요즘 굉장히 핫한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국내 기업의 미국 직상장이고요. 최근에 쿠팡이 상장에 성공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추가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발굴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200%, 300% 이상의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내일의 상한가 히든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을 공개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쿠팡 그리고 마켓컬리와 같은 이커머스 같은 기업들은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굉장히 빠른 성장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한 여파로 인해서 마켓컬리도 유혹행에 도전을 하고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되고요. 이렇게 지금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식료품 내에서 굉장히 좀 두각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19 시점 안에서 사실 할인 매장이나 이렇게 무언가를 좀 구매를 하기보다는 전부 다 PC로 한다는 겁니다. 집에서 무언가 구매를 할 게 있으면 집에서 다 한다는 거고요. 이런 흐름 안에서 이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좀 확대가 되고 있다. 이런 그 산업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마켓컬리 매출을 좀 보자면 전년 대비 무려 123%가 증가를 했습니다. 거의 2배 이상의 시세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연매출이 1조 원 수준으로 향상이 돼 재정 상황이 IPO가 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 같은 경우에도 이와 마찬가지로 쿠팡이 사실 영업이익률보다는 이런 그 산업의 매출 확대로 인해서 지금 IPO에 가능했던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마켓컬리도 이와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마켓컬리와 관련한 국내 기업들을 좀 살펴볼 텐데, 결국엔 똑같습니다. 쿠팡이든 마켓컬리든 결국에는 우리가 공략해야 할 섹터, 일단 식료품이기 때문에 포장 관련한 업종 그리고 배송 관련한 국내 기업들을 공략을 좀 해보셔야 되시고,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동방이라는 종목이고요. 연초에 무려 1,000원대였던 주가가 최근에 13,000원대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서 600% 이상의 시세 상승을 보여줬던 기업입니다. 지금 18년도부터 쿠팡과 물류전담 운송사 선정 계약을 좀 체결을 했고요. 쿠팡의 핵심이 뭡니까? 쿠팡 그 로켓 배송이죠. 그래서 이와 관련한 배송 관련한 업종 중에서도 이 동방이 이와 관련한 택배 회사들이 강한 시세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동방이라는 기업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마켓컬리 상장 이후에도 이 동방이라는 기업은 한 차례 더 시세 상승을 좀 보여줄 겁니다. 이 기업 또한 쿠팡과 물류 그리고 창고 업무를 제휴 중에 있고, 쿠팡에서 하는 물류 업무를 이 KCTC가 대행을 해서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또한 거의 400% 이상의 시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켓컬리가 상장하기 전에 이러한 종목들을 골라내신다고 하시면은 충분히 200%, 300% 이상의 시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좀 되고요. 지금 이 태경케미컬과 같은 기업들은 쿠팡, 마켓컬리, CJ씨푸드와 같은 국내 그 신성 기업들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과 주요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점이 지금 시세로 부각이 좀 되어 있고요. 동방, KCTC, 태경케미칼과 같은 종목들은 이미 시세가 나왔고요. 저점에 매수하시기엔 상당히 좀 까다로운 케이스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 이외에 저는 히든 종목을 바로 바닥에서 매수를 들어갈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이 종목 또한 바닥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목표 수익률 200%, 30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바로 히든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 또한 쿠팡 그리고 마켓컬리 관련주 안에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기업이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대밖에 안 되는 아주 그 스몰 캡 중 안에서도 핵심인 기업이고요. 올해 기술특례를 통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AI 빅데이터 기반 퍼포먼스 타겟 광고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쿠팡 그리고 바이두, 알리바바 같은 대형 이커머스 기업을 현재 고객사로 두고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이런 이커머스 시장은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종목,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시가총액 1,000억 원대 수준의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 그리고 쿠팡 그리고 마켓컬리와 연관되어 있는 기업 중 안에서 바닥에서 우리가 매집을 할 수 있는 기업은 흔치가 않습니다. 이러한 종목을 매수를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통해서 매수가, 매도가, 최종 목표가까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나이스탁의 이 대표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